그럼 전체 교파 얘기를 한번 합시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늘 그리는 항상 그림이 있잖아요. 영원부터 그려야 돼. 이렇게 제가 자꾸 이렇게 그린 이유가 영어로 bird's eye view. 조감을 해야 돼, 조감을. 하늘에 떠서 조감을 해야지 그냥 뭐 대충 나무 붙들고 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십자가, 구약과, 구약과 예수 그리스도와 또 새로운 영원이죠. 그죠? 영원, 영원 되는데, 여기도 예수님 오시기 전도 우리가 두 시대로 나눠주잖아요. 그죠? 여기가 이제 아담, 아담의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시대가 있고, 타락 전, 타락 후, 요 타락의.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신 다음에도 우리는 교회 시대가 있고, 이스라엘과 교회가 같이 가고, 교회가 쭉 갑니다. 그죠? 쭉 가고, 교회가. 그 다음에 여기는 천년왕국이에요. 여기가 큰 구도입니다. 아시죠? 네, 딱딱 갈라지죠. 그래서 아담, 아담 시대 여기 에덴 동산, 천년왕국, 요게 딱 짝이고, 이스라엘과 교회가 짝이에요. 짝이 된, 돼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교회사는, 교회사는 이제 여기 우리가 오 세기, 그죠? 한 오 세기쯤 잡고, 여기 오백으로 잡고, 오백, 그 다음에 천오백, 십육 세기 천오백 잡고, 여기가 이제 사도시대가 끝나는 게 백 년. 그러면 백 년에서 한 오백 년까지는 그래도 건강하게 갔다고 보는 거예요. 건강하게 갔는데, 가톨릭이 대략 한 오백 년경부터, 이미 그 이전부터 문제가 있었지만 이때부터 이제 가톨릭이 완전히 샜잖아요. 그죠? 이게 샜는 거죠. 쭉 샜고, 가톨릭이 타락하는 거고. 근데 이거 이제 서방이 가톨릭이고, 동방은 또, 동방도 또 새는 교회가 하나 있었죠. 그리고 동방 정교가 있다고. 여기 이제 가톨릭하고 동방 정교가 두 개가 갈라져 있었어요. 동방 정교는 오늘날로 말하면 동유럽입니다. 동유럽, 그 다음에 터키, 응? 그러니까 그리스, 동유럽, 터키, 그리스, 터키, 동유럽, 또 밑에 물론 이제 뭐 동방정교는 사실은 더 따져보면은 그 오늘날의 시리아라든가 이집트라든가 이티오피아까지 다 내려가요. 그게 다 동방정교예요. 동방정교가 있고, 카톨릭은 서방, 서방 카톨릭. 종교개혁이 있기 전에는 요 두 개만 있었던 거지, 사실은. 동방정교하고 로마 카톨릭이 있었는데 둘 다 이게 기독교의 원래 본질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동방정교는 동방정교대로 벗어나고 카톨릭은 카톨릭대로 벗어나는데, 사실은 종교개혁을 통해서 정통교회, 우리 여기 정통, 또 이 정통, 우리는 이제 이거 복음주의 노선으로 보니까 정통 복음주의 노선의 교회가 요때 있었잖아요. 있었고 천오백에 다시 회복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정통 복음주의, 복음주의 노선의 교회가 이제 종교개혁을 통해서 회복이 된 거잖아요. 정통 복음주의, 복음주의 교회. 근데 이제 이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이 동방 정교에서는 개혁이 일어난 게 아니거든요. 종교개혁이 여기서 일어난 거란 말이에요. 근데 동방 정교에서 지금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동방에서 이 교회 대표단이 사절단이 왔어. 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루터한테 뭐라 그랬냐면, 야, 너희들 새로 하지 말고 우리하고 합치자 그랬어요. 동방하고 합치자. 동방하고 합쳐가지고 너희들 그 서유럽 안에 동방 정교하고 너희들 개신교 그 하고 같이 합치자 이랬는데, 그때 루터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거부를 한 거죠. 왜냐하면 동방 정교라고 이게 제대로 된 게 아니거든. 이게 제대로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가톨릭보다 좀 낫습니다. 가톨릭보다는 조금 나은 교회인데 그래도 둘 다 다 이게 문제가 많아요. 이제 중세라는 시대가 워낙 야만의 시대니까 이게 동방은 조금 문화가 또 조금 있었지만은 그래도 하여튼 이게 다 정통 복음주의 노선에서는 다 이탈해 있었다. 그래서 천오백 년도 이제 천오백십칠 년이 이제 루터의 종교개혁 시작인데, 요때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종교개혁이 너무나 아름다운 복음의 회복이죠. 한번 해보세요. 종교개혁은 복음의 회복이었다.
종교개혁은 복음의 회복이었다.
회복 맞아요. 자, 근데 이제 이게 카톨릭이라는 이 교회가 서유럽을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유럽 전체를 다 통일했잖아. 유럽 전체를. 유럽 전체를 통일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카톨릭은 대륙 기독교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대륙 기독교라, 기독교라는 것은 유럽의 대륙을 다 지배한 거란 말이에요. 대륙 기독교. 물론 이탈하는 거지만, 그러면 종교개혁 때는 결국 대륙의 기독교를 벗어나서, 그죠? 각각의 국가 기독교가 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대륙의 기독교가, 대륙의 기독교가 이제 쉽게 말해서 해체가 된 거야. 대륙 기독교가 해체되고 각각의 국가 기독교가 되다 보니까 여기서 자, 첫째, 일본, 첫째가 독일. 독일이 뭐죠? 해보시죠. 독일 루터교. 독일은 루터교로 간 거예요. 루터교가 개신교의 일파지만은 이건 독일을 중심으로 하는 거야. 독일 루터교가, 근데 독일 루터교가 중심인데 여기 같이 동조했는 게 오늘날의 덴마크, 그 다음에 스웨덴, 또 어디죠? 노르웨이, 그 다음 마지막 핀란드. 요게 루터교로 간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독일은 루터교가 국교가 돼버린 거예요. 국교가. 지금도 그래요. 독일은 루터교가 국교예요. 그래서 루터교 목회자, 독일의 루터교 목회자는 정부에 속한 공무원이에요. 그리고 국가가 그 사람들을 다 책임을 져요. 그러니까 교회가 부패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독일 루터교, 덴마크 이렇게 간 거고, 두 번째 독일이 루터교로 가는 반면에 영국은 뭘로 갔어요? 영국은. 영국은 성공회로 간 거예요. 이해되시죠? 영국 성공회. 영국 성공회로 갔고, 그 다음에 이때 다 나, 나눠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왔는 게 이제 대표적인 게 소위 이제 장로교. 장로교나 장로교의 또 다른 이름, 장로교와 비슷하지만 다른 이름이 개혁교래, 개혁교회라 그래. Reformed Church라고. 이 개혁교회가 요거는 이제 한 나라를 중심으로 간 게 아니라 요거는 여러 지역에다가 장로교회와 개혁교회가 세워지는데 대표적인 나라가 스위스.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라가 네덜란드, 화란이에요. 화란이 네덜란드가 아시죠? 화란, 네덜란드. 그 다음에 영국의 스코틀랜드. 그 다음에 프랑스도, 프랑스의 개신교는 장로교 개혁파예요. 왜? 칼빈이 프랑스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헝가리, 체코, 그 다음에 뭐 폴란드, 심지어 이탈리까지 이런 개혁교회들이 여기에 다 자리를 잡은 거야. 그러니까 이 교단으로 치면은 가장, 가장 인터내셔널 했던 교단이 장로교회예요. 여기는 스위스에도 있고, 화란에도 있고, 스코틀랜드에도 있고, 프랑스에도 있고, 헝가리에도 있고, 체코에도 있고, 폴란드에도 있고, 이태리에도 있으니까 이게 다 이해되시죠? 근데 이제 카톨릭으로 남았는 나라, 강력하게 카톨릭으로 남은 나라가 스페인과 포르투갈. 포르투갈이 브라질로 간 거고, 스페인이 다 남미로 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다 카톨릭을 갖고 갔지. 카톨릭으로 남아 있었으니까. 요까지 이해되셨죠? 요게 이제, 요게 대표적인 이 유럽의 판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미국의 장로교는 요게, 요게, 요게 들어온 거예요. Scottish가 들어온 거예요. 스코틀랜드 장로교가 들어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도 Reformed Church가 있어요. 장로교가 아니고, 개, 교단 이름이, 그거는 주로 화란에서 들어왔어요. 또 스코틀랜드 장로교. 요 스코틀랜드 장로교에서 만든 대학교가 프린스턴이에요. 프린스턴. 요 화란 개혁교회가 만든 학교가 칼빈 대학이야. 칼빈 대학 들어보셨죠? 화란에서 만든 대학이 여기 칼빈대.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와서 학교를 세운 게 프린스턴. 그 다음에 영국 성공회가 세운 대학이 예일 대학이에요. 하버드는 영국에서 왔는데 성공회가 아니라 영국 청교도가 만든 거야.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출신도 있고, 근데 그때 영국에서, 영국에서 장로교 신앙과 청교도 신앙을 유지했던 사람들이 소위 이제 이때 여기다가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여기 이제 회중교회라는 게 있었고, 회중교회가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정치가 장로님들이 필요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집사님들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요 회중교회는 유럽의 대륙, 유럽 대륙에 흩어져 있었고, 동시에 영국의 잉글랜드에 많았어. 그러니까 성공회에 반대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성공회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스코틀랜드에서는 장로교를 시작했고, 잉글랜드 안에는 성공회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회중교인데, 이 사람들이 퓨리턴들이에요. 잉글랜드 청교도. 잉글랜드 청교도들이 되면서 요 사람들이 와서 세운 대학이 하버드 대학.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역사들을 알아야 미국도, 아, 미국이 어떻게 돌아가는구나. 아, 그런 걸 이제 알게 됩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여기에 지금 나와보니까 루터교, 성공회, 장로교, 회중교회니까 지금 여기 없는 게 지금 침례교회가 없고, 그죠? 침례교회가 없고, 감리교회가 없잖아, 아직까지. 근데 침례교회는 여기 잉글랜드 청교도들, 여기 회중교회, 요 사람들하고 또 그 종교개혁 시대의 재세례파라는 또, 이 재세례파가 이 극단적인 사람들이에요. 재세례파가 뭐냐면, 카톨릭의 세례는 X. 카톨릭에서 세례받았어? 너 다시 세례받아. 그게 재세례파야. 이해되시죠? 루터나 칼빈파나 저기 성, 성공회는 카톨릭에서 유아 세례 받았어? That's okay. 괜찮으니까 그냥 교리적으로만, 교리 교육만 받으면 돼. 세례를 다시 받아라 그러지 않았는데, 이 재세례파는 이 사람들 급진파거든요. 급진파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야, 가톨릭에서 영세 받았어? 어릴 때 영세 받았어? No. 또 나이 들어갖고 세례 받았어? 영세 받았어? No. 안 된다는 거야. 가톨릭 세례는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철저히 다시 세례 받아라. 재세례파 받으면서 방식을 침례로 해라. 그렇게 해갖고 요 사람들하고 여기 잉글랜드 청교도들 요게 합쳐져 갖고 침례교가 나온 거예요. 침례교의 시작은 영국으로 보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제 근데 재세례파는 요, 요 사람들은 유럽 대륙에 다 흩어져 있었거든요. 요것도. 근데 요 재세례파가 영국으로 들어오면서 영국의 침례교가 되면서 이제 급진적인 면을 조금 약화시키면서 하여튼 침례교라는 교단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요것도 이제 영국에서 미국으로 들어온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스코틀랜드에서 장로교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잉글랜드의 침례교에서 미국에 또 침례교가 들어온 거예요. 성공회야 당연히 들어왔는 거고, 영국 식민지니까. 루터교는 늦게 들어왔죠. 독일 사람들이 미국에 이민한 거는 십구 세기 돼야 이민하거든요. 그때 들어온 거고. 다 이민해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천칠백에서 천팔백 사이.
천칠백 년도에서 천팔백 년 요 사이에 영국에서 일어난 운동이 영국의 새로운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는데, 영국의 영적 대각성 운동, 요걸 이끈 사람이 존 웨슬리입니다. 영적 대각성 운동을 존 웨슬리가 일으켜서, 존 웨슬리는 원래는 성공회 소속이에요. 성공회 소속인데 이 사람이 대각성 운동을 일으켜서 결국 웨슬리가 뭘 만드느냐? 감리교단을 만든 거야. 아시겠죠? 감리교단은 여태 세우는 거야. 감리교단이 늦게 나온 거죠? 늦게 나왔어, 감리교단. 원래 나왔던 루터교, 성공회, 장로교, 뭐 회중교회 이런 거에 심지어 침례교에 비해서도 감리교는 늦게 나온 교단. 자, 웨슬리가 감리교단 세웠고 이제 천구백, 천구백이고 이제 여기서 여기가 이천인데 여기 십구 세기 천팔백에서 천구백 년 사이에 영국의 성공회하고 영국이 지배적인 교단이 성공회하고 감리교죠. 두 개가. 영국의 성공회와 감리교 이 전통에서 이 전통에서 여기서 뭐가 나왔냐? 영국, 이것도 영국이에요. 영국 안에서 뭐가 됐냐면은 사회 구원을 해야 된다. 사회 구원. 사회 구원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사회를 좀 더 밝게 만들어 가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고아들을 돕고, 과부들을 돕고, 실직자들을 돕고, 홈레스를 돕고, 어? 이해되시죠? 사회 구원을 해야 된다. 근데 이 사회 구원이라는 이 아이디어는 사실은 존 웨슬리에게서 아마 많이 나오는 거야. 존 웨슬리가 뭘 주장했냐면은 이 사람이 개인적인 성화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인 성화도 중요하지만 플러스 사회적 성화도 필요하다. 사회적인 성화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을 때, 이 런던에, 런던에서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 술집이 문을 닫는 거야. 술집이 문을 닫고, 살롱이 문을 닫고, 그 다음에 그 매춘 사, 사업이 다 문을 닫아버리고, 뭐 고리대금업도 사라지고, 굉장히 사회적으로 밝아졌어요. 그게 지금 웨슬리 대각성 운동에 런던이 성시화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성시화 운동이 이때부터 일어난 거야. 거룩하게 도시를 만들자. 이래갖고 이제 성시화 운동이 되면서 이 웨슬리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 중에 일부가 이때 사회 구원을 좀 더, 좀 더 하자. 이게 왜냐하면 이 시대적 방향, 아, 배경이 있는 게 산업혁명이거든, 지금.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이때 여기서 산업혁명을 하면서 공장에서 노동하면서 노동자들 중에 또 힘없는 사람들이 나오고, 하여튼 뭐 장애인들 나오고 막 뭐가 많았어, 문제가. 그러니까 이때 사회 구원을 하자. 이때가 이, 그야 말해서 소셜, 사회적 윤리, 사회적, 사회 사상이 이때 가장 풍성한 시대예요. 이때 영국에서 또 칼 막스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쪽 좌파는 칼 막스 운동을 했고 오른쪽에 교회는 사회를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든 좀 잘 해 나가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사회 구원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한쪽은 칼 막스 쪽으로 가면서 막 사회주의로 막 가고 한쪽은 우리 교회는 교회대로 그래도 또 제대로 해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이제 사회 구원으로 가야 된다. 사회 봉사해야 되고, 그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최일도 목사 비슷하게 밥퍼도 해야 되고, 밥퍼, 밥퍼 하는 게 그거 아니면 밥퍼 가지고 계속 먹이는 거, 홈레스 하고 막 그런 거. 그러니까 여기 이제 우리 김진홍 목사님도 따져보면 이런 라인에 있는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 청량리에 가가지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사회 구원에 앞장서자고 나온 게 구세군이야. Salvation Army. 그게 사회 구원. 영국의 십구 세기 중반, 중후반에 영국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 왜 나온지 알겠죠? 그래서 Salvation Army는, 그래서 구세군은, 여기 구세군은 이제 두 가지 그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하나의 교단이에요. 교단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교단이라는 얘기는 목사 후보생을 훈련시켜 안수 주고 목사로 만드는 거예요. 교단이에요. 그 Salvation Army에 다 군, 군, 군복 차림으로. 왜? 그리스도의 군사라 이거지. 그리스도의 군사예요. 그리스도의 군사니까 군복을 입고 나오고 사관이라고 이름도 붙였지만 실제로는 영어로는 pastor, pastor. 목사예요, 목사. 그러니까 그 뭐야, 저 크리스마스 때 이거 뭐야, 때랑때랑 때랑때랑 하면서 걷는 거 있잖아. 그 사람도 목사예요. 목회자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를 쓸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교단이야. 교단이니까 여기서 목사 안수도 주고 신학 훈련도 하고 목사 안수도 주고 하나의 교단식으로 구성되는데 이 교단이 군대식이죠. 구세군 아미니까 군대식으로 돼 있다. 정치가 군대식, 군대식이니까 조금 더 규율이 엄격하겠죠. 군대식으로 해서 높은 상관이 더 아랫사람을 지배하는 그런 감독, 감독제로 가면서 원래 영국은 감독제가 세요. 성공회도 감독제고 감리교도 감독제야. 감독제라는 게 하이어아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들이 있으면 목사들 그 위에 감독이 있는 거예요. 군대식 교단이 되고 둘째가 이게 이제 교단이고 둘째 미국에서는 특별히 미국에서 구세군은 구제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non-profit organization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나라 말로 쉽게 하면 선교 단체예요. 그냥 교단이 아니고 compassion. compassion 아시죠? compassion이나 World Vision 이런 거나 비슷한 단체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 가지 가장 좀 놀라울 사실은 구제 단체로서 기부금을 넘버 원이에요. 기부금을 제일 많이 받는 단체. 미국에서 구세군. 아무도 못 따라가. 기부금 최고로 많이 가는. 허리케인 왔다? 토네이도 왔다? 구세군. 헌금을 날리는 거예요. 이 미국 사람들의 culture 속에는 우리나라는 구세군이 너무 약해요. 우리나라도 구세군 그러면은 그냥 팩거리면 웃잖아. 저게 무슨 교회라고 막 웃고.
그러니까 Salvation Army가 영국에서 왔죠? 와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사회 구제하죠? 가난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돕는다는데 미국 사람들 다 좋아하잖아. 그리고 교단이잖아요. 제일 뭐야? 믿을만하다. 제일 믿을만하다. 일도 많이 해요. 구세군이 일도 많이 하고. 크리스마스 때 한 번 받는 걸로 한 원 billion 받는다 그러잖아. 크리스마스 한 번 받는데. 일 billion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란 말이에요. 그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기부금을 제일 많이 받는 선교단체, 구제단체가 Salvation Army다. 그러니까 교단은 약합니다. 교단 자체는 약해요. 그러니까 교단이 약하다는 거는 거기에 속한 목회자도 얼마 안 되고, 목회자 수도 얼마 안 되고, 신학교도 구세군 신학교는 없어요. 아마 없는 걸로 제가 알아요. 있을 수도 있겠는데, 다른 교단에서 그냥 다른 학교에서 신학교 가서 훈련 받아갖고 그걸로 와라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교단 자체는 작은데, 이게 교단 시스템으로 가는 게 아니라 선교 단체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엄청난, 뭐 Compassion이니 뭐 World Vision 이거 다 상대가 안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Salvation Army는 굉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우리가 잘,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잘 몰라요. 한국에서 교단이 제일 약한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자, 미국의 지금 교단 순서는요, 미국의 교단의 숫자만, 숫자로 따져, 숫자 일 등이 침례교야. 숫자로. 이 등이 감리교. 숫자로 보는 겁니다. 삼 등이 루터교. 사 등에 와야 장로교가 와요. 오 등이 성공회. 물론 이제 이전에, 사실 루터교 이전에 조금 더 우리가 끝까지 다 넣어서 합시다. 루터교 다음에 순복음이 커요. 오순절이죠. 그 다음이 장로교. 그 다음이 성공회. 요게 주류교단이야. 구세군은 뭐 성공회보다 더 적으니까 저 밑에 내려가야 돼요. 교단으로는. 이게 미국 교단. 한국은, 한국 일 등? 뭐예요? 장로교. 한국 이 등? 감리교. 한국 삼 등이 비슷하겠지만은 삼, 사, 오 등이 지금 확실, 확실치 않은데 삼, 사, 오 등이 비슷할 거예요. 여기 이제 성결교, 그 다음에 사 등이, 사 등이 순복음, 오 등이 침례교일 거예요. 이게 한국 교단 순서. 성결교라는 게 Holiness거든요. 성결교가 이제 미국에는 성결교가 나사렛교야. 나사렛. 그러니까 나사렛교라는 게 장로교, 성공회 뭐 이 정도 비슷할 겁니다. 이 나사렛교가 이쯤 나오든지 한번 여기 나사렛, 나사렛교가 아마 미국은 나사렛교인데 한국은 성결교로 돼 있고, 한국에도 나사렛교단 또 있긴 있는데 나, 나사렛교단은 한국은 너무 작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보세요. 순서가 봐. 여기는 꼴등이야. 다섯 개로 치면은 다섯 개 자르면 다섯 개 자르면 성공회를 넣어도 여기 지금 육 등을 성공회, 성공회는 뭐 육 등이라 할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래도 뭐 성공회 넣어놔 봅시다. 칠 등까지 나사렛으로 보면 되겠네. 그러니까 나사렛을 보면은 지금 보면 침례교 완전 바뀌었잖아요, 위치가. 그죠?
장로교도 여기 올라올 게 아닌데 이리 올라와 있잖아. 이게 바뀐 거야. 감리교 비슷하고. 루터교가 아예 없잖아요. 한국 루터교가 꼴찌야. 십 등. 루터교 십 등인데 여기는 루터교가 삼 등이야. 숫자로. 그러니까 가장 그 이변적인 게 뭐냐면 한국에는 침례교단이 약한 교단이에요. 미국은 강하고. 숫자만 얘기하는 겁니다. 퀄리티는 따져봐야 다시. 그 다음에 미국은 장로교가 약, 약한 교단. 한국은 장로교가 센 교단이야. 미국은 루터교가 센 교단이에요. 루터교가. 한국은 루터교 꼴, 꼴등 숫자로. 순복음은 뭐 비슷하고, 그죠? 감리교는 비슷하고. 그래서 구세군은, 구세군은 교단이긴 하지만 교단의 정체성이 보다는 구제단체의 정체성이 더 강하기 때문에 거기에 더 힘을 쏟는 거지, 이 사람들은 뭐 교회를 많이 짓겠다, 뭐 교회를 많이 뭐 개척을 하겠다 이런 생각이 없습니다. 아예 그게 자기들 철학이 아니에요. 그냥 교단은 미니멀한 교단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는 사회봉사만 하겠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도 Salvation Army가 목회자를 기르는 교단이라는 거는 모르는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Salvation Army를 그냥 구제단체로 생각합니다. 근데 그래도 가장 믿을 만하다. 왜? 종교단체, 종교, 그 기독교 교단에서 이런 구제단체를 하니까, 그죠? 믿을 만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교단의 다양성, 다양성은 좋은 것이에요. 하나님은 다양성을 좋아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획일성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다양성이 좋은 걸로 남으려면은 이 다양성 속에서 하나됨을 유지해 가야 돼요. 본질에서 하나 되었다, 통일되었다는 걸 계속 인정하면서 다양성으로 흩어진 것은 좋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교단이 왜 그렇게 많아요? 오, 다양하니까 좋죠. 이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오, 다양하니까 좋죠. 왜 그렇게 획일적으로 만들어요? 획일적으로 만들어서 좋을 게 뭐 있어요? 권력이 한쪽에, 권력이 한쪽에 그렇게 몰리는 게 좋아요? 가톨릭 보세요. 어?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변증을 해야 돼요. 어, 그렇죠. 다양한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게 그게 좋은 거예요. 교단이 다양하다는 걸 가지고 뭐가 어떻고, 그럼 가톨릭처럼 만들라는 얘기야 다? 가톨릭이 얼마나 부패한 단체인데요. 그걸 모르고 겉으로만 화려하게 보니까 가톨릭이 제일 부패한 단체예요. 교단은 다양성을 유지하는 게 좋지 한쪽으로 몰려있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하고.